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럼 다 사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말란 얘기냐? 라는 얘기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그 투자에 대한이라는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한에서 이제 그럼 어떤 거를 어떻게 어떤 투자 방식으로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우리 종호연 대표님께서 한번 그 투자에 대한 오늘 어떤 것들을 가지고 나오셨나요?
네, 어, 이 코너에 어울리게 오늘도 주식선물 매도할 종목 두 개를 갖고 나왔습니다.
네.
첫 번째 거는 한세실업이고요. 네, 두 번째는 엔씨소프트였습니다.
한세실업 우유 관련주죠. 예. 아, 게임주네요. 예.
네, 그래서, 어, 한세실업이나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단기 매매하시면 수익이 날 것 같고요.
아, 단기 매매로 네, 가지고.
참고로, 예, 엔씨소프트는 제가 여태까지, 어, 주식선물 매도하면서 실패한 적이 없어요. 아마 이번에도 성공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아, 예.
그래서, 어, 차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한세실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나름대로 이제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올라왔는데, 어, 완벽한 베어마켓 랠리라고 봐야죠.
베어마켓 랠리. 예.
예, 왜 그러냐면 이제 하락 추세에서, 이게 하락 추세거든요.
예.
하락 추세에서, 어, 육십 일이 아니라 백이십 일까지 돌파한 것은 이거는 일단은 베어마켓 랠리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추세가 하락했는데 백이십 선 상승했으니까.
다시 돌려가지고 그냥 올라왔으니까요.
예, 물론 이건 저의 기준입니다.
예. 예.
제가 차트 보는 방식이고요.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어, 제가 볼 때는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은 됐지만, 어, 어쨌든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한 단기 매매는 가능하지 않을까. 이래서, 어, 두 종목을 꼽아봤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